지구 중심설에서
자, 지구 중심설에서 태양 중심설로 관점이 바뀌었죠.
저는
그치?
아,
이런 것처럼 인간 중심 경제관. 보통은 우리의 세상을 보는, 바라보는 거는 다 뭐냐? 인간 중심으로 경제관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러지 말고 뭐 하자?
다양한 종족들의 관점이
생태학적 관점으로 보자. 우리 모두 다 같이 잘 살려면 인간 중심으로 살면 안 된다가 되겠습니다. 29번 문장 볼게요.
그림.
자, 한 가지 잘 알려진 전환이 발생했습니다. 뭐 할 때냐?
바다.
accepted, 그치. 널리 받아들여지는 견해가, when 다음에 주어입니다. 그 견해가 뭐야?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다라는 이런 견해가 낀 거야.
중심이
그것으로 바뀌었어. 그것이 뭐야? 견해로 바뀌었지. 그치? 어떤 견해냐? where 이하가 꾸며주죠? 우리가 이해하는 견해입니다. 뭐라고 이해해? 우리가 단지 뭐다?
음, 거주자다.
거주자다. 행성의 거주자에 불과하다라고 우리가 이해하는 견해로 바뀐 거지. 바뀌었을 때입니다. 뒤에는 지구를, 그치. 지구를 돌고 있는 이죠. 그죠? 네, 아, 태양을 돌고 있는. 뒤에 각각의 사람과 함께, 즉, 각각의 사람인데, grasp가 뭐야?
이거 이해하던데 그래 그거 아니에요?
네, 이해하다. 태양계 시스템의 관점을 이해를 했던 각각의 사람들이 생기면서 더 쉬워졌습니다. 당연히 가주어지. 의미상 주어입니다. 다음 사람이 그렇게 하는 것이 더 쉬워졌어. 다음 사람이 뭐 하는 게 쉬워졌어?
하는 거.
그치. 태양 중심설을 이해하는 게 더 쉬워진 거지. 왜? 이걸 이해하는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 생기면서 이 뜻이니까. 그 뜻이에요. 자, 근데 얘입니다.
이거 해석
개념도 마찬가지입니다. So it is with 다음에 명사 나오면 뭐뭐도 마찬가지다. 자, 그건 개념도 마찬가지입니다.
외워야 되는 겁니까? 뭐라고 써?
세상이 인간 경제를 중심으로 도로 돌아간다라는 이런 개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저 모두 역시 마찬가지다. 네? 맞아요.
잠시만요.
개념도 마찬가지.
세상이 인간 경제를 중심으로 돌아간다라는 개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다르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
그것 또한 다르게 생각하는
정말. 이런 개념도 역시 뭐 해야 된다? 바뀔 필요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이게, 잘 가. 이게 천천히 대체되고 있어. 관점에 의해서 대체되고 있는데, 이게 어떤 관점이냐면, 경제가 뭐다?
일부를 뿐이라는 물질적인
그치.
네.
물질적 흐름에 큰 시스템이 있는데 이거의 일부가 경제야.
경제.
경제야, 경제가 큰 물질적 흐름의 일부라는 견해에 의해서 대체되고 어떤 흐름이냐면 모든 생명체를 연결하는 이죠. 이게 좀 전에 얘기했던 뭘 얘기하냐? 얘입니다. 생태학을 얘기하죠. 그죠? 사람과 동물, 살아있는 모든 것들이 다 뭐란 얘기야? 다 연결이 되어져 있다는 얘기죠. 그죠? 얘네들이 전부 다 연결되어 있는 물질적 흐름의 큰 부분의 큰 시스템의 일부가 그냥 사람이 하고 있는 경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관점이 전환이 됐대, 전환이 됐을 때, 그리고 into places 하면 자리를 잡는 이지. 즉, 그래서 이 관점이 바뀌어서 자리를 잡게 될 때, 이럴 때, 즉, 바뀌어서 이 관점이 전환이 된다는 건 아시다시피 그 얘기하는 거죠.
자,
인간 중심에서 생태 중심으로 바뀌어서 이게 자리를 잡게 되면, 그러면 가주어 진주어죠. 분명해질 것입니다. 뭐가 분명해지냐? 우리의 경제적 번영, 경제적 행복이 필요로 한다는 거, 요구한다는 게 분명해지겠죠. 그죠? 우리가 책임져야 돼.
아,
그리고 우리가 뭐 해야 돼? 반응해야 돼. 어디에 반응해야 돼? 생태학적 건강 요인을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되고, 생태학적 건강 요인에 우리가 반응해야 한다는 것을 필요로 하는 거죠. 우리의 경제적 행복이, 즉 경제적으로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환경과 기타 등등 생태를 잘 살리고 조화를 이루어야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경제적 번영이 가능하려면. 근데 불행하게도 우리가 뭐라는 얘기야? 야, 이거 뭔 말이야? 아, 이거 틀렸네요. To 집어넣어야 되죠. 그죠?
아,
자, 불행하게도 우리가 뭐 한다고?
는 not have consent or 이거 뭡니까?
한 세기나 두 세기를 가지고 있지 않죠.
안, 않는다.
뒤에는 변화를 만들 이 얘기지.
변화를 만들.
그치? 다시 얘기하면 시간이 없다.
아, 없다.
이 뜻이죠. 그죠? 한두 세기 정도도 없어. 이 얘기입니다.
몇백 년
변화를 만들 한두 세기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 뭐란 얘기야? 명료하게 해야 돼. 뭐를? 오래된 것과 새로운 관점의 본질을 일단 분명하게 해야 돼. 자, 오래된 관점은 뭐니? 지금 좀 전에 그렇지, 그렇지.
중심
얘기해. 인간 중심 경제관. 새로운 건 생태적 관점. 요 두 가지입니다. 이거의 본질을 분명히 하고요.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야? 행동을 identifying 했으니까 행동을 어떻게 분명하게 확실히 하는 겁니다. identify는 뭔가를 뭐니? 보통 뭐?
나 알아내는
네, 확실히 확인하다죠. 근데 보통 확인해서 그걸 분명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행동을 찾는 것에 의해서야. 그래서 의역하면 어떤 행동이야? 우리가 협력할 수 있는 이런 행동을 찾아보는 것에 의해서 뒤에는 네, 자, 우리가 협력을 한다.
확실히 뭡니까?
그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되죠.
on이 대해서.
네, 전치사 on이 뭐뭐에 대해서. 뒤에는 그 과정을 앞으로 진행시키기 위해 우리가 협력할 수 있는 행동을 한번 찾아보는 것에 의해서
Along 그래서 그런 거니까.
따라서 쭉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과정을 쭉, 그쵸, 진행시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도와줄 수 있어. 그 변화를 가속화시키는 것. 여기서 얘기하는 변화는 뭐냐? 인간 중심에서, 그렇죠, 생태 중심으로, 환경 중심으로의 변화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29번 주제. 지구 중심설에서 태양 중심 전환처럼 인간 중심 경제에서 생태학 관점의 전환이 필요하다가 되겠습니다. 29번 설명 끝. 다음 거 문장 보시죠.